안녕하세요, 낙티님들. 어, 여기에서 필요한 준비물은 여러 가지 색의 펜을 사용을 해서 하는 건데, 여러 가지 색 펜 하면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색이 있는 이런 볼펜을 사용해도 되고요. 색깔 있는 펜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요거와 이 보통 우리가 많이 쓰는 이 펜을 사용을 해서 한번 해볼 거예요. 그래서 펜부터 여러 가지 색깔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하기 전에 먼저 현재의 감정부터 한번 색을 칠해 볼게요. 저의 현재 감정은 음, 영이 편안한 거니까 여기 오로 갈수록 편안하지 않는 거겠죠? 자, 편안함을 지나서 한, 지금 현재의 감정 이렇게 색을 칠해주시고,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여러 가지 색이 들어있는 요 볼펜을 가지고 새로운 방법, 사용하지 않았던 새로운 방법으로 내 이름을 보통 어떻게 쓰면 좋을지 한번 생각해 볼까요? 저는 오른손으로 글씨를 많이 쓰고 사용하지 않았던 방법이니까 음, 왼손으로 써보기를 안 해서 왼손으로 한번 써볼 겁니다. 한번 써볼게요. 잘 안 써져요. 왼손을 잘 사용 안 하거든요. 저는 낙티스트 <laughs> 최윤정입니다. 잘 사용하지 않았던 새로운 방법, 저는 왼손으로 한번 써봤어요. 그랬더니 아, 글씨가 아주 어릴 때 제가 어, 글씨 처음 썼을 때 내 이름을 또박또박 한 자씩 썼을 때 생각이 나는데, 예전에 이렇게 또 썼던 것 같아요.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도 썼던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들이 이름을 쓸 때 이런 식으로도 썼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다른 색 펜으로 한번 써볼까요? 모양, 다른 색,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색을 가지고 내 안에 있는 나를 온전히 바라본다. 이거는 어, 나의 어릴 적 생각이라든지 아니면 내 이름에서 지금 내 여기 이름을 생각을 했을 때 예전 기억으로 음, 예전 어릴 때 그런 기억이 좀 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른 여러 가지 색으로 써보면서 어릴 적 기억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다양한 감정을 가진 우리 낙티님들은 소중한 존재이고, 그 다음 우리 낙티님 자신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면서 낙티님의 이름으로 이름을 부르면서 소리내어서 한번 말해보세요. 윤정아 사랑해 라고 제 이름을 이번에는 밑으로 적어볼 거예요. 아, 정말 어릴 때 했던 것 같습니다. 낙서 같습니다. 그리고 삐뚤삐뚤한 이런 그냥 이렇게도 해보고요. 하트 같죠? 또 한번 적어볼게요. 이번에는 이렇게 적어봐야 되겠어요. 보통 우리가 오른쪽으로 가서 적잖아요.
맞나요? 이렇게 왼쪽으로 적으니까 어려운데? 자, 이렇게 왼쪽으로도 적어보고 이번에는 선을 끊어지지 않게 이름을 이렇게 적어볼 겁니다. 자, 이렇게 오늘 해봤고요. 요렇게 하고 나서의 감정. 자, 저의 감정은 어, 어릴 적 지금 생각을 하면서 어, 이런 글씨를 또 다른 왼손으로 써보니까 새로운 어릴 적 기억들이 좀 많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재밌었던 것 같고, 어릴 적 기억 내가 제가 이렇게 글씨를 이런 식으로 또 썼던 거 기억하면서 감정이 나의 진행 후의 감정은 한 이 정도? 오늘도 우리 낙티님들 즐거운 시간 되시고요. 안녕!